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스토리 채널 앱에 대해서 동영상 하나로 모두 섭렵해 보겠습니다. 스토리 채널 앱은 간단합니다. 앞에서 제가 옐로아이디 앱 소개해 드렸잖아요. 근데 거의 옐로아이디 앱 같은 경우에는 상담 말고는 거의 안 쓰거든요. 얘는 그것보다는 조금 활용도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스토리 채널을 눌러봅니다. 그럼 실행이 되고요. 네, 참고로 사진의 애들은 저희 애입니다. 귀엽죠? 기본적으로 오씨아줌마를 누르면 사진을 어떻게 할 건지, 또 이 배경을 누르면 얘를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터치만으로 쉽게 이미지와 배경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PC랑은 약간 화면 노출이 좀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은 PC는 약간 가로가 길고 세로가 좀 짧은 편이지만, 얘는 약간 PC에 비해서는 세로가 좀 넓고요. 가로가 좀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PC에서 넣고 스토리 채널 앱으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직접 이 앱에서 넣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줄 소개 클릭하시면 채널 정보에서 한 줄 소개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채널 정보 나오면 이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 보시면은 저의 구독자를 소개하셨던 분들이 쭉 나오고요. 차단한 친구들 나옵니다. 좀 재밌는 거는 여기 통계가 있어서요. 지금 통계가 안 나온 이유는 지금 새벽이라서 통계가 안 나오는데, 몇 시, 몇 연령 20대, 30대, 40대, 50대 기타 이렇게 연령대가 나옵니다. PC에서는 원래 제공이 됐었는데 앱에서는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좀 제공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제 친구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 계정에 카스 친구들에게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현재 이 계정은 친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아마 스토리 채널 PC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쉽게 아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채널 정보, 짜잔. 아까 나왔던 부분 또 나왔죠. 아까 한 줄 소개 때문에 들어간대요. 채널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단 3번까지 바꿀 수가 있고요. 요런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한 줄 소개는 아까 말씀드린 카테고리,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 이게 그닥 어떻게 써야 될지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카테고리는. 그리고 대표 키워드 넣으시면 되고요. 자, 검색용 아이디. 네. 그리고 검색 허용한다. 그리고 사업자 정보, 꺼짐, 켜짐, 기타 부분들. 참고로 삭제도 가능합니다. 전 매니저니까 뜨는 거고요. 네. 자, 관리자 누구를 넣을 건지 관리자 짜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활동 로그. 활동 로그는 사실은 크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건데요. 그닥. 네. 또 이건 관리자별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다. 여기서 또 통계가 있는데요. 지금 아마 제가 이 동영상 녹화하는 시간이 새벽이라서 통계가 잘 안 나올 건데, 이렇게 통계가 나옵니다. 근데 PC처럼 자세하게는 안 나오고요. 이게 퉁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떻다 이런 내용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기본적인 거고요. 이제 게시글에 대한 좀 내용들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게 어제 쓴 글인데 우측이군요. 우측에 이게 통계 그래프가 있잖아요. 이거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통계가 나옵니다. 유입 경로는 어떻게 됐다. 생각보다 제 알림이 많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PC에서도 제공되는 건데 이제 웹에서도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PC는 이거보다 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2차 저차 내용이 나오고요. 과거의 글 이렇게 보신 다음에 예를 들면은 27일 볼까요? 7월 27일 보시면은 아, 통계가 대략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며칠 동안 내 글이 고객한테 노출이 되었느냐 이런 것도 좀 아실 수가 있고요. 아 참, 그리고 이렇게 글을 눌러보시면 글 내부로 들어가거든요. 당연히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글 통계 이렇게 보여지고요. 땡땡땡 누르시면 이제 공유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URL도 복사 가능하고요. 이때 수정하기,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이 PC와 동일하게 이 하단에 첨부했던 이미지 동영상 링크는 수정이 안 되고요. 본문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글 쓸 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글을 쓰는 거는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모양이고요. 클릭을 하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사진, 뭐 카메라, 링크, 이모티콘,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바로 쓰면은 우측 상단에 올리기를 누르면 되지만 예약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우측의 가운데쯤 보시면 네, 이렇게 예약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네, 일단 저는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작성하기 옆에 말풍선이 있는데 말풍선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네, 저한테 이렇게 말을 걸으셨던 분들의 어떤 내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알람 기능이 되고요. 자, 이제 좌측으로 가볼까요? 좌측 메뉴죠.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스토리 채널이 두 개인데 두 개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새로운 채널 만들기 눌러보시면 예, 이렇게 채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PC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듯이 모바일은 정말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만드는 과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힘들지는 않고요. 자, 다시 계정 정보에 제 계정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 예, 설정 부분 이런 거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지사항, 예, 이게 뭐 최근에는 그 공구 관련된 양도 이런 부분들 공지가 나왔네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관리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예, 채널 관리, 이게 메인입니다. 어떤 걸 메인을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정도 보시면은 뭐 크게 스토리 채널의 활용을 뭐 더 힘들게 배워야 된다 이런 건 없으실 겁니다. 앱은 일단은 간단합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쓰는 건요, 당연히 글쓰기 부분, 그리고 글 썼는 거 확인하면서 링크 잘 되나 이런 거 확인, 뭐 이렇게 링크 잘 됐나, 네, 이런 거 좀 확인 가능하고요. 뭐 통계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정, 예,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 아니면 거의 잘 안 씁니다. 예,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